성도를 위한 PT 다섯 번째, 성전, 제사장, 제사. 성경에 기록된 성전, 제사장, 제사에 관한 말씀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친밀한 관계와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 알게 해줍니다. 그러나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과 하나님이 하신 일의 관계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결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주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외형적으로 제사제도와 율법을 지키는 일만을 아무런 의미 없이 기계적으로 반복하는 잘못을 범하였습니다. 제사제도와 율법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구원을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맺어진 친밀하고 특별한 관계를 누리는 방법으로 제사제도와 율법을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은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속에 반복되었던 이러한 잘못처럼 제사제도와 율법 준수는 절대로 죄사함과 은혜를 보장해주는 기계적인 절차의 하나로 오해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사랑과 신앙을 자유롭게 고백하고 자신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모든 열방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높이는 은혜로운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 제사드림을 통하여 하나님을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선택하심으로 열방 가운데 구별된 존재로 만드셨는지 나타내야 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제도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언약의 특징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수단이 되어야 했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왕이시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겸손하게 고백하는 수단이 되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올바르게 드려지는 제사와 올바르게 준행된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특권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주어진 은혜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그의 백성 사이에 맺어진 언약 관계 아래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도록 주어진 약속된 수단으로서 제사제도와 율법은 이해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서 그들 가운데 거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에 거하시며 그의 백성을 성결하게 하셔서 더욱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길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백성 중에 구별된 제사장을 세우셔서 제사제도를 인도하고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며 백성을 가르치고 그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찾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성경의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던 모든 성전, 제사장, 제사제도의 역사와 전통은 임시적인 것이며 오직 자기 자신을 제물로 드리시고 피 흘리심으로 성전 안에 있었던 지성소를 초월하여 하늘의 보좌에 들어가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의 백성을 위한 완전한 중보자가 되시며 그를 믿는 모든 백성들의 죄를 완전하게 씻기심으로 영원한 구원을 주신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 제사장, 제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에게 성전, 제사장, 제사는 어떤 의미가 됩니까?